저기 있다. 마지막 다크 어쌔씬 세 번째니까. 붕. 어, 얘가 보스인가봐요. 네, 백이십이에요. 근데 저 잡몹들이 저보다 훨씬 높아요. 원래 보통 레벨 백이 만렙인 게임인데 이번 게임은 그냥 한없이 높은 것 같아요. 어딨냐? 저기 있다. 그건 모르겠어요. 근데 생각해보면 아직 사 장, 오 장밖에 안 되는데 엔딩이 가까울 것 같진 않은데 내용이 엄청 길지 않을까? 모르겠네요. 빠라바라바. 오, 빡세네. 카레 하나 먹고. 게임이 없어가지고. 퓨전즈가 쓰리디에스 게임이죠? 근데 쓰리디에스가 그게 캡처보드가 있어야 방송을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카메라에 쓰리디에스 화면을 비추면서 하면은 너무 뭐 화질도 구리고 해가지고 뭐 당연히 가능하다면 쓰리디에스 캡처보드도 한번 구해봐야겠네요. 방송하려면 일단 그게 있어야 되니까. 이겼다.